안녕하세요. 이곳은 여주시 가남읍 연대리 연대리 공동묘지입니다. 지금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은 상당히 유명한 공원묘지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예전에 이쪽 연대리 어, 금당 공동묘지죠. 그렇게 불렸던 이곳은 예전 그대로의 일반 묘입니다. 이렇게 어, 자기 능선 따라 그 생긴 대로 그냥 자리 잡아서 묘를 썼었죠. 자, 보십시오. 그렇죠? 전부 다 기슬기슬 이렇게 썼었습니다. 저쪽에 남한강 공원묘지가 들어와 가지고 완전히 통합되기 전에 여기가 순수한 공동묘지였습니다. 지금은 여러분 보시다시피 저 건너편 한번 보세요. 조성묘라고 그러죠. 이제 새롭게 조성된 구역을 여기 다 돌라 그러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돌아야 됩니다. 그럴 정도로 굉장히 방대한 면적을 자랑하는데요. 제가 예전 연대리 공동묘지 범위 내에서만 한번 둘러서 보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너무 엄청난 규모의 처음에 오시는 분들은 놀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네, 이렇게 이 구역은 여기 남한강 공원묘원 안에서도 제일 오래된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어, 이제 그때 당시에 다 자기가 개인적으로 묘를 사셨던 분들, 그런 분들, 어, 면적이 엄청 넓어져 저런 분들은. 네, 여기 한번 보십시오. 비석을 이쪽으로 와비를 뉘우고 비석만 모실 수도 있는 형태로 모양이 잡혀져 있죠. 이런 부분도 봐둘만 합니다. 이 면적이 어마어마합니다. 차로 돌아도 꽤 돌 거리입니다. 자, 이 예전에 공동묘지는 이렇게 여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저쪽도 계속해서 연결되어졌죠. 네, 저쪽도 매 마찬가지고요. 지금 저 나무 숲으로 가려져 있는 저 뒤쪽도 이 남한강 여기 들어가는 묘역 안에 들어가는 곳입니다. 엄청난 면적입니다. 지금 다 끝도 다 보이지도 않는 것입니다. 사실 여기서.
제가 일반 묘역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조성모는 여러분들 많이 보셨잖아요. 일단 티비에 현충원이나 국립현충원 이런데 전부 다가 조성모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단 한 기도 원래 묘가 있던 곳은 아닙니다. 모두 다 인위적으로 만들었죠. 그래서 조성묘라 그럽니다. 여기는 이제 일반 묘지입니다. 네. 보시면 당시에 구매했던 가격대로 자기 면적대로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뒤에는 부모님은 불교인데 그 자녀분은 장로였나 봅니다. 예, 저런 경우가 많습니다. 신앙의 자유는 철저히 지켜져야 할 부분입니다. 그거는 어, 내가 부모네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아, 여기는 카톨릭 신자시셨군요. 아, 아 이렇게 초상화까지 너무 너무 예쁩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 지나던 길이 있거나 하시면 한 번쯤 들르셔서 한번 쭉 한번 돌아보십시오. 다른 어떤 공원이나 뭐 해안가, 바닷가 좋은 곳이 많습니다. 하지만은 많은 분들이 영면에 드신 이런 묘지를 순례하는 거 습관 들여 놓으면 여러분 굉장히 좋습니다. 자녀분들 정서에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요 뒤편으로, 이쪽 편으로 어, 일반 묘인 거 아시겠죠? 이렇게 일반 묘가 되어 있고요. 예, 여기 도로까지 저쪽에 이렇게 반듯반듯하게 보이죠? 저 전부 새로이 조성된 요즘 묘지입니다. 묘지를 산책한다는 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마음속으로만 영, 영원을 꿈꾸지 마시고 실제 묘지를 산책하면서 영원과의 교감을 해보십시오.
참 이쁘죠 않습니까? 한국 화가 이곳에 잠들다. 예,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일 날 운명하셨군요. 예, 예, 정말, 아, 정말 예술가다운 그런 멋진 조각 아닙니까? 아, 이런 걸 한번 돌아보면서 남의 묘지지만 이미 돌아가신 분들은 다 조상으로 다 흡수되어 버립니다. 나의 부모, 나의 형제, 나의 가족이 아니라 모두 다 조상의 영혼으로 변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리감 두지 마시고 이 묘지를 순례한다는 것은 그런 거리감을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묘지를 순례를 한다는 것, 그것은 나와 조상과의 대화입니다. 돌아가신 모든 분들과의 대화인 거죠. 어떤 특정인을 이렇게, 그거는 이제 저희들이 성묘를 간다거나, 예, 그렇게 하는 거죠. 예, 특정인을 두고 찾아뵙는 거는 성묘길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하지만 순례길은 그러지 않습니다. 요즘 흔히 뭐 산티아고 순례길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한데요. 아, 우리나라에도 좋은 곳 많습니다. 여러분 안 다니시니까 여러분들 편견, 여러분들 선입견 버리지 않는 이상 대한민국이 얼마만큼 좋은 순례지가 많다는 것, 그거 여러분들 아직 실감 못 하실 거예요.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고 평화로운 전경인지. 이런 곳에서 느끼지를 못하면 세상에 어디를 가서 무엇을 느낄 것입니까, 여러분들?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 걸어보세요. 다른 데서 걸을 때 다리 아프던 게 <laughs> 묘지에서 걸으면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자, 오늘 여기 연대리 공동묘지, 일명 검단 공동묘지라고 합니다. 예, 지금은 남한강 공원 묘역으로 구역이 모두 통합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와 보시면 묘의 형태나 모양으로부터 완전히 별개의 어, 묘역이라는 걸 여러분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자, 모두 안심하실 수 있는 편안한 시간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